오늘도 고요하고 평화로운 저녁입니다. 바쁘게 흘러가는 세상 속에서도 잠시 멈춰서서 나 자신과 마주하는 귀한 시간을 기꺼이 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평화와 안녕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에 잔잔한 울림을 전하고 따뜻한 위로가 되어줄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부부 인연은 전생에서 맺어진 업, 불교 가르침이라는 깊고도 신비로운 주제입니다. 어쩌면 지금 여러분의 곁에서 함께 삶을 꾸려가고 있는 소중한 인연, 혹은 마음속 깊이 자리한 채 때때로 그리움으로 떠오르는 누군가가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아주 오랜 옛날, 수많은 전생에서부터 이어져 온 깊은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보셨나요? 불교에서는 우리의 모든 인연, 특히 삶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희로애락을 함께하는 부부의 인연을 단순히 우연한 만남이나 현생에서 이루어진 선택만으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전생에 맺은 깊고도 복잡한 업의 결과로 지금 이 순간 우리 앞에 펼쳐진 소중한 배움의 장이자 깨달음의 기회라고 지혜롭게 이야기합니다. 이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인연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나아가 사랑과 자비로 가득 채울 수 있는 지혜의 빛을 얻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 지금 관계에서 어려움을 느끼거나 사랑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깊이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조용히 스며들어 어둠을 밝히는 따뜻한 등불이 되어줄 것이며 복잡한 실타래처럼 엉킨 마음을 풀어줄 실마리가 될 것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여러분 곁에 있는 소중한 인연의 얼굴을 마음속으로 잔잔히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그 인연이 단순히 현생의 만남이 아니라 수많은 전생을 거쳐 이어진 깊은 만남임을 마음속으로 고요히 느껴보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그 인연의 무게와 깊이가 여러분의 가슴에 어떤 울림을 주는지 느껴보세요. 자, 이제 이 깊고 신비로운 인연의 여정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이 여정의 끝에는 분명 평화와 깨달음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불교의 가르침에 따르면 부부의 인연은 단순히 남녀가 만나 가정을 이루고 사회를 구성하는 현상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우 복잡하고 정교하게 얽혀있는 오랜 세월, 즉 수많은 생을 거듭하며 우리 스스로 쌓아온 업의 거대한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업이란 우리가 과거에 지었던 모든 생각, 내뱉었던 말, 그리고 행했던 모든 행동의 씨앗을 의미합니다.
이 씨앗들은 사라지지 않고 우리의 의식 깊은 곳에 저장되어 있다가 인연의 때가 무르익으면 현생에 이르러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 꽃과 열매의 모습이 바로 우리가 지금 마주하고 있는 인연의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지금 여러분의 곁에서 희로애락을 함께하고 있는 배우자는 전생에 여러분과 어떤 형태로든 매우 깊고 특별한 관계를 맺었던 사람일 가능성이 지극히 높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깊은 인연의 씨앗이 현생에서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와 삶의 드라마를 펼쳐낼까요? 불교에서는 부부 인연을 크게 네 가지 유형으로 분류하여 설명합니다. 첫째는 은혜의 인연입니다. 이 인연은 전생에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말할 수 없는 큰 도움을 주거나 진심으로 보살펴 주었던 크고 작은 공덕들이 현생에 이르러 다시 만나 서로를 따뜻하게 보듬어주고 위로해주는 관계로 이어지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러한 부부는 서로를 바라보면 마음이 저절로 편안해지고 굳이 많은 말을 나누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며 삶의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서로의 존재 자체가 큰 기쁨이자 삶의 의미, 그리고 따뜻한 위로가 되는 가장 아름다운 형태의 인연이라고 할 수 있지요. 둘째는 원한의 인연입니다. 다소 무겁고 듣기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이 인연은 전생에 서로에게 깊은 상처를 주었거나 미처 풀지 못한 해묵은 갈등과 업보가 남아있던 관계가 현생에서 다시 만나 그 업을 풀어야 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인연으로 맺어진 부부 사이에서는 끊임없이 다툼과 갈등이 발생하며 사소한 일에도 쉽게 부딪히고 서로를 이해하기 어려워 고통받는 일이 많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불교에서는 이러한 원한의 인연조차도 단순히 불행이나 저주로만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것은 과거의 잘못된 업을 정화하고 자비와 용서의 마음을 통해 해탈의 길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더없이 귀하고 소중한 수행의 기회라고 가르칩니다. 셋째는 빚진 인연입니다. 이 인연은 전생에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형태로든 빚을 졌고 현생에서 그 빚을 갚기 위해 부부로 다시 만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 빚은 단순히 물질적인 빚일 수도 있지만 마음의 상처나 정신적인 부담과 같은 보이지 않는 빚일 수도 있습니다.
배우자를 위해 끊임없이 희생하고 베풀어야 하며 어떠한 형태로든 상대를 돌보아야 하는 상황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넷째는 갚음의 인연입니다. 앞서 설명한 빚진 인연과는 반대로 전생에 자신이 누군가로부터 큰 은혜를 받았고 그 은혜를 현생에서 갚기 위해 부부로 다시 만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인연은 배우자로부터 헌신적인 사랑과 깊은 보살핌을 받는 형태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처럼 부부 인연의 모습은 실로 다양하고 복잡하게 얽혀 있지만 그 모든 근원은 예외 없이 전생의 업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점을 우리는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처럼 다양하고 복잡한 모든 인연을 귀하고 소중히 여기고 그에 대한 깊은 책임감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각자의 인연 속에서 겪게 되는 고통과 기쁨, 배움과 성장의 과정을 통해 과거의 업을 정화하고 마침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소중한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이 바로 우리의 영적인 성장을 위한 여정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불교의 깊이 있는 가르침은 우리에게 인연에 대한 단순한 설명을 넘어 어떻게 관계를 대하고 가꾸어 나가야 하는지에 대한 지혜로운 자세와 실천적인 방안을 자세히 일러줍니다. 첫째는 현재 맺고 있는 모든 인연을 귀하고 소중히 여기고 그에 대한 깊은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는 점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에 존재하는 모든 관계는 과거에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했던 모든 것들이 쌓여 맺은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인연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대하고 성심성의껏 돌보아야 합니다. 둘째는 인연에 대한 과도한 집착을 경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하는 감정 중에는 소유욕이나 불안감에서 비롯된 집착이 숨어 있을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집착은 결국 자신과 상대방 모두에게 고통을 안겨줄 뿐입니다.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하며 영원한 것은 없다는 무상함의 진리를 깊이 이해하고 인연에 대한 과도한 집착을 기꺼이 내려놓는 지혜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을 소유하려 하거나 자신의 틀에 가두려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서로를 자유롭게 하고 상대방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조건 없이 받아들이는 넓고 깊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셋째, 모든 인연을 자신을 돌아보고 성장시키는 소중한 수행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좋은 인연을 만났을 때는 진심으로 감사하고 그 기쁨을 함께 나누는 것을 통해 복을 쌓아가야 합니다. 반대로 소위 악연이라 불리는 힘든 인연이나 갈등을 겪을 때는 인내심을 기르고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리며 용서하는 마음을 배우는 귀한 계기로 삼아야 합니다.
이처럼 모든 관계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고 마음을 닦아나가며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부부 사이의 갈등이 끊이지 않고 반복된다면 이는 단순한 성격 차이를 넘어 전생에서 미처 풀지 못한 인연의 영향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갈등을 외면하거나 회피하기보다는 먼저 자신을 성찰하고 상대방에 대한 깊은 자비심을 실천하며 서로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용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부부가 함께 수행하고 서로의 해탈을 돕는 진정한 동반자로서의 관계를 지향할 때 한때 고통스러웠던 인연조차도 깨달음으로 이끄는 더없이 귀한 인연으로 숭고하게 승화될 수 있습니다. 넷째, 현재의 중요성을 깨닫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업이 현생의 인연을 형성하는 토대가 되었지만 미래의 인연은 오로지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짓고 있는 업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재의 인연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매 순간 감사하는 마음으로 배우자를 대하며 작은 배려와 따뜻한 말 한마디를 아끼지 않을 때 부부의 인연은 더욱 깊고 아름답게 꽃필 것입니다. 현재의 관계를 최선을 다해 가꾸어 나가는 것이 곧 미래의 좋은 인연을 만드는 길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불교에서는 새로운 생명이 잉태되는 과정 또한 업과 깊이 관련되어 있다고 섬세하게 설명합니다. 아이를 임신하기 전 부모는 자신의 몸과 마음을 청정히 하고 효도와 선행을 베풀며 맑은 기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맑고 깨끗한 영혼이 좋은 인연을 맺고 태어날 수 있는 지극히 중요한 바탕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단순히 몸의 만남을 넘어 영적인 교감을 중요시하며 지구 자기장이 맑고 깨끗한 시간 새벽 삼 시 십 분 이후에 합방하는 것이 좋다는 가르침도 있습니다. 이처럼 모든 인연의 과정 하나하나가 업과 섬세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우리는 그 안에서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만나게 된 이 소중한 인연을 단순히 개인의 감정이나 현생의 일로만 치부하지 않고 더 넓은 우주적인 시야에서 깊이 있게 바라볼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평화와 행복, 그리고 영원한 깨달음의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 곁에 있는 그 소중한 인연은 과연 어떤 깊고 오랜 이야기를 품고 있을까요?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속을 때때로 맴돌며 떠나지 않는 그 인연은 전생에서부터 이어져 온 어떤 간절한 부름일까요? 불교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부부 인연이 단지 현생의 만남이 아니라 수많은 전생을 거쳐 맺어진 업의 결과이자 깊은 연결고리임을 분명히 일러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귀하고 소중한 인연을 통해 삶의 가장 중요한 교훈을 배우고 영적으로 성장해 나갑니다. 때로는 우리가 흔히 사랑이라고 부르는 감정 안에 숨겨진 소유욕과 불안, 그리고 집착으로 인해 고통받기도 하고, 때로는 전생에 미처 해결하지 못한 깊은 원한과 업보로 인해 갈등 속에서 허우적대며 힘겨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불교의 자비롭고 지혜로운 가르침은 우리에게 그러한 모든 형태의 인연, 심지어 고통스러운 인연조차도 자비심을 통해 숭고한 수행의 길로 바꾸어 나갈 수 있다고 따뜻하게 이야기합니다. 악연 또한 우리가 마주해야 할 피할 수 없는 전생의 인연이며, 이를 무조건적으로 회피하거나 도망치려 하기보다는 깊은 이해와 용서, 그리고 보편적인 자비를 통해 과거의 업을 정화하고 마침내 깨달음을 얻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상대방의 허물이나 단점만을 바라보는 대신 그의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아픔과 외로움에 공감하며 나아가 그를 위해 진심으로 기도하는 마음이 바로 자비심의 가장 중요한 시작이자 핵심입니다. 부부가 함께하는 삶은 서로에게 더없이 정직한 거울이 되어주고 서로의 부족함과 약점을 채워주며 함께 진정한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는 더없이 소중한 동반의 여정입니다. 이 복잡하고 아름다운 여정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나 자신을 깊이 돌아보고 상대방을 너그럽게 이해하며 마침내 진정한 사랑의 의미와 가치를 찾아갑니다. 진정한 사랑은 그저 표면적인 설렘이나 상대방을 소유하려는 감정이 아니라 서로를 자유롭게 하고 성장시키며 모든 것을 포용하는 넓고 깊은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여러분의 배우자를, 그리고 여러분 곁에 모든 소중한 인연들을 더욱 따뜻하고 자비로운 눈으로 깊이 바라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들이 여러분의 삶에 들어온 진정한 이유가 무엇인지 깊이 성찰해 보세요. 그리고 그 인연이 마침내 완성될 때까지 조금 더 인내하며 기다려주고, 조금 더 이해하며 참고, 조금 더 너그럽게 용서하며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의 사랑은 더욱 깊고 풍요로워지고 인연은 더욱 단단하며 아름다워질 것이며 여러분의 삶은 한층 더 평화롭고 고요해질 것입니다. 이 귀하고 심오한 불교의 가르침이 여러분의 삶에 깊은 울림으로 다가가길 진심으로 바라며 지금 바로 여러분 곁에 소중한 인연에게 따뜻한 미소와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세요. 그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인연을 더욱 빛나게 하고 더 나은 미래의 업을 만들어 나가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인연 속에서 깨달음을 얻고 평화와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